어이, 박 선생, 거기 심으신 거 말인데 경계선 잘 보셨소?
네. 경계선이요?
어느 날 저녁에 밭에서 풀을 뽑고 있는데 이웃집 아저씨가 우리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. 그는 마을에서 오래 산 토박이였습니다.
여기가 원래 우리 밭이랑 맞닿은 곳이잖소. 근데 고추 모종을 좀 넘어서 심으셨더라고. 이러면 안 되지.
아, 제가 잘 몰랐습니다. 죄송해요. 바로 옮기겠습니다.
흠, 알았소. 이번만 그냥 넘어가겠소.
이웃집 아저씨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섰지만 그의 눈빛엔 알 수 없는 냉기가 스쳐갔습니다. 아래 제목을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